직장에 처음 들어가면 처음 듣는 업무 용어 때문에 당황하는 경우가 많죠. 신입사원이 빠르게 적응하기 위해 꼭 익혀야 할 업무 용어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데보라 테넌의 9 to 5에서는 직장에서는 말하는 방식이 곧 적응력과 업무 효율성을 결정짓는다 라고 강조합니다. 즉, 업무 용어를 익히면 직장 문화에 빠르게 적응하고 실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자. 직장마다 고유한 문화가 있습니다. 신입사원의 가장 큰 목표는 업무를 수행하며 조직의 흐름을 익히고 직장 문화를 체득하는 것입니다. 처음 직장에 들어가면 생소한 용어들에 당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극적으로 배우고 익히면 업무 적응 속도가 빨라지고 실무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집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HBR의 Corporate Language and Adaptation 논문에서는 신입사원이 조직의 언어를 빠르게 습득할수록 성장 속도가 급격히 증가한다 라고 분석합니다. 즉, 업무 용어를 익히는 것이 직장 내 커뮤니케이션의 핵심 요소라는 것이죠. 현지어가 술술 나오면 실무 이해 속도 up, 동료들과의 협업력 up, 업무 효율성 up. 조직 심리학자 애덤 그랜트의 Give and Take에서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공유되는 언어를 익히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조직에서 통용되는 용어를 빠르게 익히면 소속감을 갖고 능력을 인정받는 속도가 빨라집니다.